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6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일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1장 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령 충만이 능력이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성막 건축을 위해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성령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서로 협력했습니다. 성막 건축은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삶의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막 건축에 필요한 지혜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지혜가 필요하다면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자기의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 모든 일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재능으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